Here we go.
Money, money, making crap for money.
여러분들의 평생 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이처셀의 주가 전망, 그리고 지금 새로 들어온 소식들로 인해서 이제 네이처셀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는지 디테일한 내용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네이처셀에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이 호재 뉴스가 떴기 때문에 당장 이번 주부터 우리가 잘 지켜보셔야 된다는 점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세력들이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패턴을 보여준다라고요. 여기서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과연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디테일한 내용들 이번 영상에서 확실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본격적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응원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현재 네이처셀의 호재가 어떤 게 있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트럼프가 보건복지부 장관의 백신 음모론자라고 하는 케네디 주니어를 지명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백신 음모론자 조금 부정적인 키워드를 가지고 언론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트럼프가 결국에는 지명을 했다. 그만큼 케네디 주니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가 너무나 중요한데요. 케네디 주니어는요, 여러분들 이제 생유 줄기세포 치료법을 홍보를 했었습니다. 케네디 주니어는요, 생유와 줄기세포 등 논란이 지속 중이거나 효과가 없다고 입증된 치료법도 홍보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뉘앙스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네이처셀이 줄기세포 관련주로서 당연히 엄청난 호재를 받고 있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바이오 주식이 떨어질 때 오히려 네이처셀은 홀로 올라가는, 거기다 수급이 집중이 되면서 훨씬 크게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자, 네이처셀 미국 에프디에이의 중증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이 조인트 스템이 알엠에이티 지정 신청을 했었죠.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짧은 기간 안에 심사가 진행이 되고요. 이번 봉, 복, 이번, 이번 보건복지부 장관의 이 승인에 따라서 만약 치료제가 상용화까지 된다? 그럼 네이처셀은, 네이처셀은 그야말로 대박이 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준비를 해야 되냐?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이미 올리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수급적으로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번 주 폭등이 반드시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당장 내일부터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올랐다가 세력이 왜 올리겠어요? 단기적으로 또 한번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긴 다음에 그 다음 이렇게 또 꺾는 조정의 구간이 생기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네이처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 언제 목표가 어디까지 보고 우리가 어느 지점에서 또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 이 네이처셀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게 일, 이 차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지, 매수 가격 구간은 어디일지, 투자 기간과 자산 비중은 어떻게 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면 되는지, 이 관련된 내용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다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실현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이 네이처셀 대응 전략 자료 원본은요, 여기 텔레그램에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보실 수가 있고, 네이처셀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종목들의 대응 전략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매일 급등 가능성이 정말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바로 지난주 금요일만 해도 티와이엠이라는 주식으로 이렇게 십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매일 꾸준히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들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오사 삼공공육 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 지금 즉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요, 네이처셀을 포함한 여러 종목들의 대응 전략도 찾아보시고 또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들도 매일 무료로 다 받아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텔레그램은요, 이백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데요. 제가 선착순 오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저한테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현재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히 이제 손실을 볼 수 있는 위험도 높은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이제 매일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제 투자 정보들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저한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직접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처셀의 차트 분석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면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세력들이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어떻다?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이처셀 주가 어디까지 올라가 봤습니까? 이전에 사만 구천 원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대 얼마입니까? 이제 이만 사천육백 원 가격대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호재의 이 크기로 봤을 때는 어떻다? 이번이 훨씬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게 된다. 특히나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이 한쪽으로만 쏠리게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실상 가장 대장주, 줄기세포 대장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보건복지부 장관 케네디 주니어 이제 지명 이후에 가장 대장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될 거고요. 당연히 어떻게 된다? 그 와중에 변동성이 엄청 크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와중에도 큰 변동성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무엇을 조심을 하셔야 되냐면요. 이렇게 잘못 매매를 하셨다가 정말로 큰 폭의 하락, 예를 들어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뭐 이런 하락까지 여러분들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천만 원 넣었는데 마이너스 삼백까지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대부분 구십 퍼센트가 다 손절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당연히 우리가 고점을 최대한 피하고 최대한 저점으로 잡고 수급이 빠지는 시점에서 매수를 하고요. 세력들이 강하게 올리는 지점에서 비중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수급적으로 봤을 때 수급이 어디에 디테일하게 많이 몰려 있습니까? 바로 이만 원, 이만 이천 원대 여기 구간에 많이 몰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매물이 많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힌트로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명심하셔야 돼, 주의, 주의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디테일하게 어떻게 비중 대응하냐, 어떻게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대응 전략 자료를 통해 여러분들 무료로 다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자료 원본 보시면서 다른 종목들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속보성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준비를 하고 이번 주 또 개장이 되면 제가 속보 내용 빠르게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시면 당일 수급이 몰리는 정말로 급등하는 최고의 종목들, 그리고 그런 종목들의 이 급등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이 텔레그램 방에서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 뉴스 내용들, 그리고 정말로 급등 가능한 종목들 이렇게 매일 부지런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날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냐면요. 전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 로보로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텔레그램에서 안내해드리고 급등 타이밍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까지 발동을 하게 되고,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죠. 그래서 로보로보 종목을 보시면요, 전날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은 분봉으로 봤을 때 급등을 하는 시점에, 이런 시점에서 삼 퍼센트 상승 시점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면서 크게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 타이밍 초입 구간에 제가 안내를 텔레그램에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종목들도 있죠. 전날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에이지그랜드 종목도 말씀을 해드렸는데 똑같이 이제 브이아이 발동이 되었고 이렇게 십일 퍼센트 수익 인증까지 또 해주셨습니다. 이 에이지그랜드의 차트를 보시면요, 똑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이 나오게 되었고요. 실제로 장중에 분봉을 한번 보시면 장중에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렇게 초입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잡아드립니다. 매수 신호 나왔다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런 급등 가능한 종목들 그리고 급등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드리고 또 실제로 수익 확률까지 너무나 높다 보니까요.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이백 분가량 계시는데 정말 크게 지금 수익 잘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한 통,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시면 특히나 요즘처럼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여러분들이 그래도 주식 투자로 돈을 쌓아나가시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시장이 안 좋더라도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이런 지점에서 잘 받아가 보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백 분 정도 참여를 하고 계시면서 수익을 잘 받아가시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제, 이제 한도로 정원 오백 분까지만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모이면 이렇게 수급이 꼬이게 되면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백 분 정도까지만 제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저한테 빠르게 이렇게 문자 입장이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로 신청 주시는 동시에 구독 버튼하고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청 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